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 댓글을 적어주시면 매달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대로 도방이 나을 수도 있어요.
도방 들어야겠다.
내가 소라카 위주로 많이 때려볼게요. 그냥 다 팰게요. 그냥 보이는 거.
나도 뺄게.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점 추천? 아점 사케동. 형 보여요? 달팽이 와드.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저게 달팽이 와드야?
네.
공주는 가엔나 키리비.
나 달팽이 와드 보다가 소라카한테 돈 줬어.
<laughs> 아, 원딜 차이.
기다려. 마순팔. 같이 먹을래?
네, 형 맞추면은 빠질 것 같아요. 그럼 나도 빵.
개꿀.
아이오니아가 별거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laughs> 게이덕. <clears throat>
또 있는데, 또 있는데? 희성아? 한 더?
한 더?
한 더? 이어서 같이?
기다, 기다, 기다.
여기서?
하나, 둘, 셋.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 고수다.
어?
두려워해서는 안
고수다.
하고? 우리 목소리 듣고 있다, 얘네.
방풀이네.
우리 목소리 듣고 있네.
<laughs> 괜찮냐?
이씨 뭐하냐, 얘. 한 대 더? 한 대 더?
<laughs> 와드 박은 거 모르나봐요.
더?
알고 계시죠.
오케이, 한 대 더.
맞았어요?
맞았어. 한 대 더?
그럼 한 번 더. 까비. 아, 아깝다. 그냥 프리징 할게요, 나.
집 가나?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녹아라, 녹아라. 녹아라, 녹아라.
녹는다. 집 갔나 보다. 야, 이제 집 간, 어, 저 피로?
라스리안 온디.
저 피로 리시라고 왔다고?
아, 나도 맞췄어야 되는데.
괜찮, 괜찮.
그럼 포션 하나 빠졌을 텐데.
아, 나 지금 공사 소리 개 큰데?
까비.
큰일 났네.
렉사이 잘 컸어?
너무 잘 컸어요, 지금. 완기했어.
완기했어?
예. 게임 소리가 안 들려요.
와, 이걸 이렇게 깊게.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집중해야겠다.
얘네 한 개 녹지 않았나, 맞지?
예.
우리 선랩일 텐데.
야, 나 플래시 W 할게요.
게으름
플래시 W.
오케이.
까비. 아, 거리가 조금 모자랐다.
소라카 노플?
또 소라카 노플.
라스리안 온디.
근데 소라카 풀 빠지면 어차피 견제 잘 못해서.
그건 그래.
난 좀 살릴게요.
올 것 같다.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이제 정글이 우리 거 먹고 살짝 꿀 것 같아서 조금 살아야겠다, 맞지?
예. 카르마 풀 없다고. 아, 위인데요?
아니다, 저기 있네. 아, 나 왜 이래. 아, 나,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졸린가 본데?
그러니까 나 진짜 졸린가 봐. 내 플레이에 지금 버퍼링 있어.
아, 저 소라카 개까부네 진짜. 3레벨까지 사리다가 죽여버리죠.
예. 3렙 우리가
쉴드 줄게요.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사닐걸?
예.
것입니다.
죽여버릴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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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키리비.
나도. 힐 빠지고.
미쳤냐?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안 되겠다.
쟤네 힐 썼어요. 나 좀 위험하긴 하다.
집탐 한번 쳐볼까?
오케이 오케이.
알고 덤벼야죠.
뭐 왔나? 왜 이러는데, 얘네.
흔들리지 말아요.
나 집 갈게요.
응, 가, 가. 내가 갈게.
<clears throat>
끊을 것 같은데?
우리가 감내한 고통을 우리도 성장했습니다.
나 힐 있는데요?
사 엘사 티리비.
아, 나 미니언 쳤어. 아, 나 뭐하냐, 낚시야?
까비. 졸린가 본데?
어, 살만했는데 미니언 쳤어. 아, 나 바본가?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래도 희성이 크네?
아, 잠깐만, 잠깐만. 아우! 먹었다.
처형 모구.
아!
집중하세요.
오바야.
아, 들어가, 희성아. 스펠이 너무 많다, 거기에.
내가 곧 아이오니아의 목소리입니다.
그래도 돈 뜯었네.
예, 돈 떴어요.
조이가 좀 잘 큰다.
나도 돈 잘 뜨긴 했어요. 형, 이즈 풀 몰라요, 나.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썼지 않았나? 모르겠네. 쓴 거 같은데. 시청자 찬스?
님들 이즈리얼 풀 언제 썼나요? 조이가 아니라 소라카구나.
뭐고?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아, 잔디님 구독 감사합니다.
해답은 내 믿음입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라 사 티리비.
라인 땡길까?
예, 땡기면 그냥 킬일 것 같긴 해요.
하나된 마음과
예. 아, 앞비전 쓰고 뒷점멸 썼대. 그럼 둘 다 노플.
오케이.
니달리만 모이면 죽여버리면 될 것 같은데?
조이가 아래 무빙했어요 방금.
예.
전통과 현실은
아, 렉사이 지린다 이거.
조이 때문에 조금 사려야겠다.
전 렉사이 때문에.
렉사이, 오케이. 조이 보이고.
니달리 위에.
집중하세요.
대포는 먹으면 안 되지.
아이오니아가 떠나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건방지잖아. 대포 먹게 하면.
올래요? 잡았는데 이거?
흔들리지 말아요.
나 근데 이 쿨이다.
가엔나 키리비.
혼자 잡았는데?
혼자 잡을게요 그럼.
나이스. 야, 방금 렉사이 소리 들렸어.
알고 덤비시죠.
너무 잘 큰 거 아니야?
그죠? 개잘 컸다니깐요 지금. 미치겠어요. 게임 이거 막판 해야 돼 진짜.
어, 나 이거 진짜 막판 하려고. 한번 먹고 갈까? 얘도 잡을 만한, 아, 근데 점화가 없네.
네.
우리가 감내한 고통은 조금씩 성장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뭐야 타워 내가 왜 맞아. 이거 집 갈 거죠? 나 집 가야 돼요.
어, 이거 밀고 가자.
오케이. 오케이. 너무 맛있고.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마이노.
라스리안 온비.
오케이. 이제 아까 앞비전하고 뒤풀 썼대요.
앞비전 히트.
오케이. 형 괜찮아요? 오케이.
깜놀.
두 개의 길, 그 사이를 전진하겠습니다.
인정. 저 그냥 성배감.
흔들리지 말아요.
핑크 없어요?
조이가 잘하는 것 같다. 미드 좀 힘들어 보인다.
다시
그러게요. 우리 잘 살아야겠다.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빨리 마이.
그리고 아까 우리 4kill 하나 먹고 와서
집중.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가볼게요.
라스리안 온비.
소라카 볼게요.
가엔나 키리비.
아, 아깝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와, 너무 아까운데?
아, 너무 아깝다.
그러니까 너 살리려고 내가 궁 오지게 쓰긴 했는데.
해답 내밀겠습니다.
아, 이거 렉사이 때문에 그래. 렉사이 아니었으면 저거 소라카 잡았음 저.
아, 진짜?
네. 집중이 안 돼.
까비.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
와. 네.
전통과 공존하는 법입니다.
님들 죄송합니다. 렉사이.
알고 덤비시죠.
카르마를 쓰레쉬 하듯이 한다고? 원래 카르마 잘하는 사람들이 앞무빙 잘해. 악시형도 카르마 할 때 앞무빙 잘하잖아.
나 앞무빙 많이 했었지. 카르마 있을 때.
우리가 감내한 고통은 조금씩 성장했습니다.
아, 나 대포. 와, 대포.
이거 앞무빙 해야 되는 캐릭터야.
변화를 두려워 사 엘레사 티리비.
아니, 좀 아닌데 미드.
많이 힘들어 보여. 우리 카직스가 먹으면 좋긴 한데.
흔들리지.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
소라카 저랑 풀 같이 쓴 것 같아요. 배리어랑 힐도.
예, 나 이거 풀 있어서 그냥 싸움 걸면 바로 잡을 수 있을 때?
네, 천천히 갈게요.
어, 지금 해도 돼.
네.
집중하세요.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에 없습니다. 사 엘레사 티리.
얘 노플인가?
흔들리지 말아요.
비전 썼어요. 노플. Q 맞췄어요? 쉴드 돼요.
집중하세요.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아, 근데 자꾸 이거 너 쉴드 받았으면 그냥 이거 힐도 안 쓰는 건데 맞지?
궁 없이 잡긴 했는데. <laughs>
너무 급하다.
평화가 함께하세요.
네. 형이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긴 한다.
어, 나 지금 피곤해 조금.
그 사이를 선택해요.
초시계가 있다고?
가엔나 티리비.
아, 너무 맛있고.
하나된 마음.
근데 초시계를 들었네 진짜.
그러니까.
루시안이라서 들은 건가?
탑베인인데 그래도 잭스 잘 버티는데?
그러니까요.
흔들리지 말아요. 해답은
향로요? 향로 안 가고 성배 가요.
라스리안 온비.
오, 탑베인 이겼어. 근데 미드 죽었어.
와, 잭스가? 근데 조이가 잘한다.
그래서 마방템 가려고 헤르메스 신발 가야겠다.
전쟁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저기 베인하고 이즈 망했으니까 올 AP 아니야?
거의 AP죠?
맞지?
네.
평화가 함께하는 알고 덤비시죠. 라스리안 온비.
나 가고 있긴 해.
집중하세요.
조이 프리스.
우유부단하면 곧 패배입니다.
성배 사올게요.
뒤에 사와.
흔들리지 말아요.
20점이요?
변화를
아니요, 그렇게까지 안 떨어지는데. 아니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비슷하게 떨어지고 비슷하게 올라요.
집중하세요.
그러니까 근데 전판은 13점 올랐어요. 10 몇 점밖에 안 올랐어.
평화
아침이라 그런 것 같은데?
우리가 감내하는 우린 성장했습니다.
이즈보다 근데 라인 먹는 게 더 맛있어 보인다.
집중하세요.
지금 전부 20점 떨어진다고? 그렇게까지 안 떨어지는 것 같던데.
게으름 따위
듀오하면 25점 떨어진다고? 아니야, 우리 아까 졌는데 그렇게 안 떨어졌어.
가엔나 키리비.
그죠 형? 우리 25점 안 떨어졌죠?
그냥 랜덤인 것 같아, 랜덤.
적당히 떨어졌는데? 그러니까 좀 기분 나쁠 정도? 많이 나쁜 건 아니고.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그냥 지금 점수도 짜게 주고 떨어진 것도 조금 떨어지고 이상해 그냥. 이기면 15점, 한 13점.
일단 이상하니까 일단 이게 찐막.
네, 맞지?
예. 예, 딱 이번 판 찐막 해야 돼 지금 보니까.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top 너무 이거 아까운데.
흔들리지 말아요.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어요. 집중하세요.
top 무빙만 해도 얘네 타워 안 치잖아. 그래.
흔들리지 말아요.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형 안 위험하죠?
베인 여기 숨어 있는데,
여기 니달리
사 엘레사 티리비.
여기 부시에 숨어 있는데.
거기 있다고요? 나랑 카직스 뒤잡았어요.
하나 된 마음과 정신으로
라인 박을 수 있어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나이스. 조이 수면 조심해, 희성아.
아이, 맞아 본 적이 없어요.
흔들리지 말아요. 알고 덤비시면 사 엘라사 티리비.
아, 저 누가 렉사이 좀.
집중하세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와, 씨, 무섭다. 왜 이렇게 안 죽어요, 쟤? 왜 이렇게 단단한 거 같지?
뭔가 좀 단단해 캐릭터가.
그러니까 레벨이 높아서 그런가? 아, 소라카 때문인가?
제일 높아서 그런 것 같은데? 맞지?
예.
조금 근데 낚시하면 잡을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나 형 말이 안 들려요, 렉사이 때문에.
아, 렉사이 때문에.
개오바다. 형 그래서 마이크 키웠거든요?
우리가 인간 한다면 우리 성장했습니다.
아, 개오바네 진짜. 시청자분들 죄송합니다.
야, 드드드드드 소리 들려 렉사이.
그죠? 개쩐다니깐요 지금?
평화가 함께하시길. 전통과 혁신이 공존하는 것입니다. 집중하세요.
아니 이걸 왜 오전에 하는 거야? 이런 거 오후에 해야 되지 않아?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한 12시쯤부터 하지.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키리비.
먹지 마 임마.
그냥 집 갔다 올게.
집중하세요.
나 돈 많아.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냉.
조이 한번 잡으면 딱 좋을 것 같긴 한데 니달리랑 조이가 좀 잘 컸네.
흔들리지 말아요.
불용이다. 타이밍 좋게 딱 잘 내려간다.
오늘 불령 왜 이렇게 잘 뜨지?
그러니까 오늘 불용 날인가 봐. 용미션 있으면 불용에 걸면 오늘 떼돈 벌겠다.
그니까요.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죠. 라스리안 온디.
어, 뭐야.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 라스리안 온디.
아, 저게 다 안 죽는다고? 잠깐만. 개반데?
나 죽은 것 같아요, 형.
흔들리지 말아요.
봐줄 수 있어요?
변화를 두려워했습니다.
나 위로 갔어. 와, 근데 개오반데? 이거 싸움 너무 못했다, 방금.
근데 내가 잘했어요. <laughs>
오, 일부러 잡았네.
평화가 함께 가엔나
나이스.
저희 잡았어요.
키리 우리가 감내한 고통은
나 미드비.
아! 아!
까비.
루덴 터져서 죽었어. 형, 이거 3명 봐줘야겠는데, 형이? 아, 근데 베인도 온다? 안 되겠다.
것 같은데, 베인 없어.
네. 근데 상대방 플래시 엄청 쓴 것 같던데?
다 쓴 것 같은데, 다?
예.
근데 뭔가 딜러 각이 안 나왔어. 뭔가 조금 이상하게 싸워가지고.
시야도 애매하고 카직스 개피하고 그래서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이
뭔가 들어가기가 겁나 애매했어.
잘했어요. 형 안 죽는 게 나아.
흔들리지 말아요. 집중하세요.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미드 3명.
나 없다? 할까?
사 엘레사 티리비 게으름 내
싸움각 좋긴 해요. 소라카 반피.
조이가 좀 귀찮긴 하네.
평화가 함께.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나 이거 그냥 수은 사올게. 수은 가면 이거 좀 앞에서 까볼 수 있겠는데?
네, 순 있고 없고 차이 클 듯.
맞지? 조이 수면 때문에.
네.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집중하세요.
리산드라 근데 킬간율 빵퍼 실화냐?
아이오니아가 변하면
030 실화냐? 13kill 났는데. 보통 리산드라로는 저렇게 하기 힘든데. 아, 근데 잭스가 생각외로 너무 잘해준다.
그러니까
베인이 생각외로 못하는 건가?
흔들리지 마라.
그럴 수도 있어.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라. 평화가 함께하시길.
좀 무리 좀 해도 되려나?
집중 사 엘라사 티리비
오, 갈뻔. 나이스 형.
네.
물이 나이스.
소라카 많이 놀랬네.
흔들리지 마라.
<laughs> 물이 나이스.
많이 놀랬나봐. 그 정도로 킬 쓰는 거 보면 맞지?
예. 배리어도 쓴 것 같던데.
다 썼어 다.
우리 얘기 더 하죠? 더 하죠?
전통과
예.
겁나 놀란 거.
예.
수면 조심해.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맞아본 적이 없죠. 뭐하니?
집중하세요. 가엔나 티리비 우리가 준비한 지키는 우리 신경을
와, 스마로 저거 미니언 없어서 다 죽이려고 한 거 봐.
뺄까 했는데 날 너무 흥분시켰어 이상아.
오케이.
나 흥분시키지 마.
오케이.
집중하세요.
와, 퓨마.
게으름
보여주나?
인정?
오, 희성이 무빙.
흔들리지
오.
방금 퓨마.
잘해.
<laughs> 역시 신발은 퓨마.
방금 퓨마 멋있었다.
그러니까. <laughs> 방금 준야 진짜 멋있었다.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줘.
내가 본 준야 중에 제일 멋있었다.
야, 너네는 뭐 하려고 하지 마. 너넨 뭐 하려고 하지 마. 하려고 하지 마. 너넨 빼야 돼.
똥쟁이들아.
너넨 하려고 하지 마.
평화가 함께하시길.
너넨 하려고 하지 마. 불용이야, 불용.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해. 흔들리지 마라.
야, 내가 잭스랑 리산 절제시켰다.
집중하세요.
절제시켜가지고.
Nice, nice, nice.
와, 얘 절제 안 시켰으면 얘네 조이한테 다 죽었어. 조이 막 벨트하고 막 다 죽으려고 했거든.
네, 지금 안산 본오동에 렉사이 떴어요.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렉사이 주의보야 지금. 형, 저 향로 떴어요.
집중하. 아이오니아가 변한 절대
오케이. 간지러.
거의 킬각 조금 나오거든. 각 한번 볼까?
오케이.
네.
알고 덤비시죠.
살짝 흔들각 나와요?
엉덩이 좀 흔들어 볼까?
오!
평화가 함께하시죠.
오, 좋아.
아, 그럼요. 엉덩이.
흔들리지 말아요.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저 렌즈 좀 돌릴게요.
평화가 함께하시 라스리안 온리.
괜찮? 절대시야. 괜찮?
집중하세요.
왜 앞을 쓰고 그러니? 무섭게. 안 와?
아, 빼자, 빼자.
가엔나 키리비.
아, 근데 얘네 리산드라 막으러 갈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좀만 천천히, 예, 좀만 천천히 하죠. 지금 가죠.
하나된 마음과 정신.
뭐야? 괜찮? 월.
잠깐만. 잠깐만.
와, 조이 너무 세다.
이걸?
아, 근데 이거 리산드라 텔타도 되긴 했는데.
이 이즈가? 너무 빨리 들어갔다. 리산 근데 억제기 밀긴 했어. 근데 얘 죽었네.
아, 나 예. 아, 만트라 E 쓰려고 했는데 그 딱 R 누르는 타이밍에 조이 Q 들어옴.
아, 근데 이거 이즈랑 조이 딜 너무 제대로 바뀌었어. 리산 이거 바로는 막아줄 수 있지 않나?
이제 저 피로. 아, 소라카.
아, 맞다. 소라카 있지.
해답은
희성아, 빨리 빨리, 빨리 뛰어가지고 죽여버려.
존나 뛰어, 존나 뛰어.
리산
존나 뛰어. 죽더라도 막는다. 가자!
라인 가서 안전하게 가야겠다. 잭스도 가고 있거든.
우리가
막을 수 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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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막을 수 있다. 어, 천, 천, 천.
사 엘라 사 키리. 흔들리지 말아요.
나이스.
집중하세요.
아, 잡았네?
<laughs> 예, 배둥지둥.
평화가 함께하 가엔나 키리비.
나이스.
이거 top 밀면 되는 거 아닌가?
나 믿음 있게.
흔들리지 말아요.
오케이, 난 top 밀게요. 가자. 카스터이.
집중하세요. 전쟁 속에서도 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 누구한테 향로 주고 싶다.
혼자 해, 혼자.
흔들리지 말아요. 무슨 일이 있어도 평화가
사먹재기?
각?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뭐, 뭐야?
어, 근데, 어,
라스리안 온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앞대시 한번 할까? 가인 있는데.
고?
참아? 참아해.
아, 형 해버려요 그냥.
우리 팀 다 집 가니까 안 할게.
네, 지금은 좀 다 빼가지고 빼야겠다. 정레드 먹고 싶다. 형, 저 책 읽고 있어요.
라스리안 온디.
그러니까 너 거의 리산보다 딜 더 많이 넣었을 것 같은데 이번 판?
<laughs> 근데
흔들리지.
진짜 맞지?
리산보단 많이 나왔을 것 같은데 진짜. <laughs>
너가 한 3등?
평화가 함께하시길.
2등 아니면 3등?
아이오니아가 변한
아, 근데
맞지?
저 역시 집중하세요.
생각보다는 덜 넣긴 했어요. 조이가 너무 멀어서 사거리가.
너 많이 넣은 것 같은데 되게?
그래요? 나 아까보단 덜 넣었는데? 아까 카르마 했던 거보단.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따가워.
알고 덤비시죠. 흔들리지 마라. 가엠나 키리비.
이즈 반피?
집중하세요.
왜 혼자 다 잡고 다녀?
그니까.
전통과 현실 공존합니다.
우리 뭐 먹으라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흔들리지 마라. 사 엘레사 티리.
와, 날 노리네? 나 형 노릴 줄 알았는데. <laughs> 졸린가 본데?
내가 레이저 맞는 걸 좀 좋아해서.
<laughs> 아, 오케이.
음.
취향이 레이저. 아니요, 이거 지금 몇 점인지 모르겠네. 오늘 연승하고 연패하고 자꾸 그래가지고
뭔가 근데 잭스가 딜량 1등일 것 같기도 하고.
알게 모르게 열심히 싸운 걸 네.
맞지? 잭스가 베인을 두들겨 많이 팬 것 같은데.